이번 판 위험하겠다고? 저 사람 탈론 잘한다고 하대. 내가 요즘 게임을 안 해서 요즘 사람들을 잘 모르는데, 아, 요즘 뭐 저 사람 탈론 잘한다고 하대? 좀 위험하겠는데. 나 탈론 공포증 있는데. 너 왜요? 혹시 강해지고 싶나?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해! 해! 짜릿짜릿해! 어? 일단 이거 상성을 좀 알려줄게요. 카이사하고 징크스 봅시다. 누가 유리할까요? 징크스가 유리해요. 징크스가 당연히 유리할 수밖에 없지. 사거리가 겁나 긴데. 근데 그 사거리가 겁나 긴 리스크를 bottom 듀오는 일 대일이 아니니까 줄일 수가 있어. 뭘로 줄이냐? 우리 팀 서포터가 씨씨를 맞춰주면은 카이사 궁극기로 붙어버릴 수 있단 말이야. 그렇죠? 육부터는 카이사가 기회를 봐가지고 이길 수도 있겠지. 자, 서포 상성 봅시다. 레오나랑 쓰레쉬가 있는데, 레오나랑 쓰레쉬는 기본적으로 레오나가 칼을 던지면 쓰레쉬가 막는 메커니즘이에요. 막히면은 당연히 레오나가 불리하겠지. 근데 막기 힘든 시점이 와요. 언제부터냐면은 삼 이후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막기 힘들어지는데 육부터는 진짜 막기 힘들어. 그럼 어떻게 되냐? 삼 전까지 쓰레쉬가 주도권을 잡아놓고 육 전까지 이득을 봐놓으면은 쓰레쉬가 유리하게 갈 수가 있다. 근데 그 전까지 특별한 이득을 못 봤을 때 카이사랑 레오나가 육을 찍어버린다. 그러면은 무조건 유리해진다는 거. 무조건. 그냥 레오나가 그냥 들어가서 카이사가 날아가면은 거의 이긴다고 하면 돼요. 근데 육 전에는 징크 쓰레쉬가 그래도 좀 할만할 수 있다. 좀 유리하게 갈 수 있다. 뭐 요게 상성이고, 뭐 정글 왔을 때를 고려해서 cleanse를 들었어요. 왜냐면은 그랩 맞고 던 맞고 모르가 Q 맞고 이러면 죽어버리니까 정화를 들어가지고 풀어주려고 저는 든 거죠. 이렇게가 이제 기본적인 상성. 아, 생일날 방송을 켜야 되나? 뭔가 내가 생일날 방송 켜는 것도 뭔가 별풍선 받으러 왔습니다 같아가지고 찝찝하단 말이야. 나 그런 사람 아닌데. 그래도 킬긴 킬게요. 그래 뭐 시청자가 많은 것도 아니고 뭐 받을 수 있지. 뭐 들어와봤자 뭐 천 명 들어올 텐데 그 정도는 받을 수 있지 솔직히. 아, 예전에는 생일일 때 이제 만 명 넘게 보고 이랬으니까 부담스럽지.
청생일날 베이직 하우스 티셔츠 보내도 되냐?
생일날 베이직 하우스 티셔츠가 뭔데요? 베이직 하우스 티셔츠가 뭐야? 베이직이 영어로 기본적인, 기본적인 하우스, 그러니까 집에서 입는 티라는 뜻이네요. 베이직 하우스라고 브랜드가 있어요. 아, 그래요? 아, 그러네? 브랜드가 있네요. 아, 나 옷은 잘 몰라. 아, 여기가 싸? 아, 여기 괜찮다. 끝나고 쇼핑해야겠다. 아, 좋, 좋은데?
석현이.
흰티 세 장 만 원이라고? 야, 이걸 왜 지금 알려줘? 너네 흰티 입는 거 알면서. 아니, 이거 알고 있었어요, 님들. 안 알려줘, 왜? 지금 사이트 보고 있어요. 야, 여기 개꿀이잖아, 사이트. 와, 개싸네? 와, 씨. 인생 개손해봤네, 여태까지.
미니언들이
아니, 아니, 나 여태까지 이제 그 뭐 지나가다가 뉴코 같은 데 가면 싼 브랜드 있잖아요. 그런 데서 사거나, 혹은 요즘에는 아닌데 옛날에는 집에 들어오면은 이제 트럭이 있어요. 그럼 거기서 양말하고 티셔츠 팔아, 싸게. 그런 데서 사거나.
청시킴님.
아, 진작 말해주지. 나 몰랐어. 야, 씨, 나 오늘 기분 좋은데 갑자기? 나 이거 캐리할 수 있을 것 같아.
청시킴님, 물어봐야 말해주지 임마.
퍼스트 블러드.
아, 얘 왜 이렇게 때릴라 그래 사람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뺄까? 솔직히 쟤 죽었잖아. 솔직히 오바지. 레드만 먹고 오는 건 오바지. 솔직히 이건 아니지. 아, W를 풀 쓰면서 쓸걸. 맞을 줄 알았어요. 징크스가 플래시로 피해버렸네. 아니, 모르가나 이렇게 좀 선 넘은 거야 솔직히. 나 힐인 줄 알고 눌러버렸잖아. 아, 방금 무조건 안 죽는 평타였는데 아깝다. 쓰지 말지. 와, 자강두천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번 죽이고 텔 왔는데 또 잡으려고 했던 거야? 음, 실력은 세트가 우위네. 그러면 내가 top을 좀 잘 알거든요. 음. 아, 왜 자꾸 내 그 플래시로 다 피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자꾸 플래시로 다 피하네 내 W를. 둘 다 노플. 시간의 손님이면 이번 판 위험하겠다고? 저 사람 탈론 잘한다고 하대. 내가 요즘 게임을 안 해서 요즘 사람들을 잘 모르는데, 아, 요즘 뭐 저 사람 탈론 잘한다고 하대? 좀 위험하겠는데. 나 탈론 공포증 있는데. 탈론 원탑이야? 그 소문은 들었어요. 소문은. 시간의 숲 이제 탈론 장인이다 소문. 게임을 안 해가지고 잘은 모르지만 위협적이겠네요 확실히. 아유, 와드 깔다 죽는 거 아니야? 일단 와드 해야겠다 이거. 아, 나 이거 쓰면 안 됐는데. 대포에 썼어야 되는데. 아이, 멍청한 놈. 아, 모르가 또 온 거 같은데. 미치겠다 진짜. 얘네 왜 이러냐 이렇게 자꾸. 한 대 맞고 대포 먹어야지 그냥. 어차피 차니까 요거는. 여기 핑와 좀 할게요. 이거 불안하냐 이렇게. 얘네 뒤에 뭐 봐주고 있을 것 같냐? 딱 물었는데 모르가나가 쉴드 주면서 역공할 것 같냐? 왜 이렇게 당당하냐 얘네? 신발 샀네 둘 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두 대 때려야 돼. 못 잡아. 마스터 승급전이에요. 나 몰랐는데 이 패를 해놨더라고 내가 저번에. 그래서 지금 전판 일 승하고 지금 이거 이기면 이 승째인데 그래도 한 판 더 이겨야 돼. 지금 살짝 똥꼬가 쫄깃해요 지금. 오그라들어 지금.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 같아. 역시 내가 말한 대로 top이 이겼죠 세트가. 모르가나가 되게 이제 실수한 게 있어요. 뭘 실수했냐면은 bottom 일 렙갱을 날카롭게 찌른 건 좋아. 근데 top 솔로의 입장을 배려하지 못했어. top은 삼 렙에 무조건 가줘야 돼요. 무슨 일이 있어도 무조건 무조건 가줘야 돼. 무조건. 안 가니까 top이 저렇게 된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거 끌면 대박. 진짜 끌면 대박. 와, 엄마 진짜. 와, 나이스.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대박. 잘하네. 와, 이걸 끄네? 나 한 칸만 먹고 갈게. 이거 밀고. 용 어차피 그 top 땄으니까 뭐 용 우리 거잖아. 모르가나 top에 있는데 내가 그렇게 뭐 급하게 가지 않아도 되잖아. 뭔가 기회가 오기를 바랬는데 쓰레쉬가 그냥 여진만 쓰고 그냥 사려버리네. 징크스가 저 위에 있네. 나 갈게 갈게. 가는 중. 야, 근데 나 타워 맞을까봐 미리 안 무빙해서 타워 먼저 맞아준 거 센스 미쳤다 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방금 내가 타워 맞았으면은 내가 살짝 뒤로 빠졌다가 다시 들어갔어야 됐어. 그러면은 쓰레쉬 놓칠 확률이 크거든.
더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레오나 그냥 딱 먼저 가가지고 타워를 맞아버리니까 아, 깔끔하네. 라코 챌린저 오만 점이라고요? <laughs> 야, 뭐 <laughs> 챌린저 점수가 뭐 케이티 포인트냐? 오만 점씩 쌓이게? 아니, 현대 M 포인트도 아니고 무슨 씨 오만 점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만 점은.
전장의 지배자.
이거 근데 있으면서 알이 안 써지네. 나도 처음 해보거든요? 고속충전 쓰면서 궁이 안 써지네.
전장의 시
그냥 돌풍으로 빨리 끝낼게요. 게임 빨리 끝낼 땐 돌풍이 좋아가지고. 내가 여기로 쫄게. 나 어차피 궁이 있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슬로우 걸린다.
전
궁 쓸 것 같아가지고 옆으로 피했어요. 돌풍으로.
자꾸 아래쪽 쳐다보는 거 옆에 베이징 하우스 쇼핑몰 켜놓은 거 아님?
그건 아니에요. 야, 이거 먹으러 들어와봐. 와봐. 이럴 줄 알고 피했지롱. 야, 잠깐만. 나 다 피한 거 아니냐? 나 다 피한 거 아니야? 웬만한 거 다 피한 거 같은데? 왜 이렇게 됐냐? 왜 이렇게 존나 세냐 이렐리아?
적입니다.
아니 뭐가 저렇게 세? 뭐 역전당하진 않겠죠 이 정도면은 뭐. 어, 이 정도면 뭐 거의 다 이겼으니까. 시간의 숲이라는 저 존재가 매우 이제 역전을 당할 것 같은 느낌을 강하게 드, 들게 하네요.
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간의 숲님이 서렌하셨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시간의 숲님, 이 판은 제가 가져갈게요. 다음번에 또 한 판 합시다. 그래도 완전 다 전체적으로 망했는데도 불구하고 사 킬 이 데스면은 진짜 지는 팀에서 선전한 거거든. 잘하긴 하네요. 이번에는 제가 유튜브에 올릴게요. 아, 죄송하지만. 예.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일로 돌아와라.
한번 끊겨가지고 좀 안타, 안타깝게 됐네 이거. leash 못하겠는데? 비에고도 피해가 좀 있을 거야. 피 깎여서. 이거 이지카르마라 빨리 안 가면은 이거 라인전 진짜 불리해져가지고 leash 한, leash 한 대 쳐주려고 돌아갔다가 잘못되는 수가 있어. 초반에 승기를 꽉 잡아야 돼요 이 조합은. 아니면 힘들어. 한 번 끌리면 죽는 조합이라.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씨. 에이씨.
적을 첫
라인을 안 밀고 집에 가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거 사미라를 내가 Q를 맞췄으면은 노틸까지 어차, 어차피 노틸은 못 잡았겠다. 어차피 노틸은 못, 잡, 못 잡았을 거예요. 저거까지 잡는 거 욕심이고. 끈질기게 버티긴 했는데 오히려 본인에게, 본인에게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라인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사미라가 빨리 죽고 나서 오는 게 낫지, 오히려 시간을 끈 게 저는 손해가 별로 없거든요. 어차피 오는 라인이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이거 플 왜 빨리 안 썼지? 아, 나 바본가 봐. 나 미쳤나 봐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망했어요 이러면은. 라인 먹었어야 되는데 빨리 빨리 가서 받아 먹어야겠다. 밀리는 라인이라 절대 물리면 안 됐었는데 어떻게 어쩌다 싸우게 돼가지고, 아 내가 살았어야 되는데 살았어도 피 없어가지고 또 불안해서 먹기 힘들어가지고 이런 라인은 원래 안 싸워야 되는데, 아 사미라가 한번 킬 먹고 살아난 게 조금 나쁘네요. 원래 개 털어야 되는데 사미라가 킬 한번 주면 이제 더 먹기 쉽거든. 노틸러스 올라갔는데, 아 이러면 또 bottom 존나 힘든데? 리신 피 없어서 집 간 거 백 퍼센트고 비에고 아래쪽이고 라인 박혀있고 안 좋죠. 분위기가 안 좋아. 미드도 한번 따였네. 녹턴 육 됐으니까 어디, 어디든 텔 타가지고 궁으로 박을 수 있죠? 어디든. 일단 용은 털렸고 뭐 당연한 거고. 지금 이제 노틸이 그랩 썼을 때 비전으로 씹는 거 있죠? 그거 해도 죽을 수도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아, Q를, Q를 그냥 비에고한테 날릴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이렇게 될 거라 생각도 안 했는데 진짜. 와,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 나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나 망했는데 이러면은? 로밍, 로밍 좀 별로였는데 이거? 나 개망했는데 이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잡긴, 잡긴 하나? 잡긴 했다. 아, 이거 사 인이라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한 마리 데려갔으면 뭐 만족해야죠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에서 이득 봤죠? 좋은 징조. 우리 팀들 다 잘 커가지고 이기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제 십사 분이다. 두 칸은 먹자. 인간적으로 이거 너무 이득 못 봐서. 그렇지, 두 칸은 먹어줘야지. 탑도 그거 한 칸 먹어라 나머지. 아, 좀 아쉽다. 백업이 조금 아쉽긴 한데 뭐 나름의 사연이 있었겠죠? 늦, 빨리 올 수 없는? 아, 근데 이 게임은 내가 아까 그, 아, 그거 비에고한테 Q 그냥 날렸으면은 좀 쉽게 이겼을 것 같은데 그거 하나 실수해가지고 좀 말리긴 했어요. 확실하게 잡았어야 되는데 그냥 시야 장악이 너무 안 됐는데 이게 주도권을 확 잡아야 되는데 이게 리신이 붙는 쪽에 시야를 먹을 수 있거든요? 리신이 어디 하나 꽉 잡고 좀 붙어줘야 편하게 시야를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삼이랑 어차피 피를 채워서 노틸 맞춰야 돼. 노틸 삼이랑 어차피 채우니까 노틸 위주로 공략할게요. 노틸 집 못 가게 하고, 왜냐면 용이라서 와충에 해오려는 거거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노틸 집 못 가게 하면서 노틸, 노틸 피공략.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들어갈까 말까 고민했네. 아, 이거 방금 괜히 들어갔다가 녹턴 궁 맞으면 그냥 죽는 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아, 방금 들어갔어야 되는데. 그냥 노틀, 노틀 마무리하는 거 앞비전으로 그냥 그냥 노랑조이 했어야 되는데. 앞비전 디플 그냥 과감이, 과감함이 없었다. top에 궁 한번 날릴게요 그냥. top 너무 위험하게 한다 저 친구. 가줘야 될 것 같아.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되게 안 죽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 피하네. 드락사러 갈게 이번 판은. 한 방에 죽이는 게 중요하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죽었다 이거. 최대한 빨리 가긴 할 텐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노아드면 이쪽, 이쪽에서 한번 딸 것 같은데.
전장의 지배자.
아, 녹턴이 약하구나. 이거 앞비전 했어야 되는데. 녹턴 공포증이 있어가지고. 브이피 다 까졌다 방금. 그냥 밀면 되겠다 이거.
전장의
아, 뭐야, 비에고가 왜 뒤에서 나와?
제압되었습니다.
나 풀 있는데 스턴 박혔네. 야, 비에고가 뒤에서 나오네.
적 더블 적 트리플 킬.
와, 야, 생각도 못했다 진짜로. 야, 비에고 대박인데 플레이? 이거 나 풀 쓰면 무조건 사는 거거든요? 와, 이게 뒤에서 나오네. 아트 텔이라 가도 될 것 같다. 이러면 반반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 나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적을 처치.
그걸 끝까지 아껴놓네. 원형 건물을 삼이라 끝까지 아껴놨네 그거를. 이번 판은 어떻게 뭐 이겼네요. 럭스가 딜 일 등일 것 같은데? 어, 내가 일 등이네? 내 캐리인가?